방송판 거니까 그쵸?
네, 그런 것 같아요.
자, 디바체리님께서 오늘 그 비하인드 썰까지 같이 풀어주실 거니까 바로 한번 우리 디바
였거든요. 제가 워낙에 차도 되게 좋아하고 또 카레이싱도 하고 그러니까 뭐 운전 자체를 너무 좋아해서 긴 그러다가 이제 문득 길을 가는데 길이 덜컹덜컹덜컹덜컹해서 보니까 원래는 아스팔트 길인데 어느 순간 있었거든요. 근데 시간이 10시 46분이에요. 그래서 아, 10시 46분이면 조금만 더 가면 집에 도착하겠네라는 생각 아닌 척은 했지만 이게 너무 놀란 거예요. 저수지로 빠질 뻔한 데다가 내비는 계속 잘못된 경로라고 직진하.